정부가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이 큰 유흥업소 등 전국 고위험시설을 일제 점검하기로 했습니다. 수도권은 식당이나 카페 등 점검 대상이 더 많은데요. 마스크 착용이나 출입 명부 관리 등 핵심 방역수칙을 한 번이라도 어기면 즉시 영업 중단이나 벌금을 내야 합니다. 보도에 나혜인 기자입니다.
고위험시설 일제 점검은 다음 달 삼 일까지 전국적으로 시행됩니다. 클럽 등 유흥업소와 노래연습장, 실내 집단운동시설, 뷔페 등 열한 종 시설이 대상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완화한 뒤 다중이용시설 이용이 증가한 만큼 예방 차원에서 방역관리를 강화하겠다는 겁니다. 수도권은 관리 대상이 더 많습니다. 고위험시설 외에도 핵심 방역수칙을 지켜야 하는 열여섯 종 다중이용시설이면 점검을 받습니다. 백오십 제곱미터 넘는 식당이나 카페, 놀이공원, 영화관, 피씨방, 예식장, 종교시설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. 만약 마스크 착용, 출입 명부 관리 등 방역수칙을 한 번이라도 어긴 게 드러나면 즉시 영업 중단이나 벌금 조처됩니다. 앞서 클럽이나 콜라텍, 감성주점 등 다섯 가지 유흥시설은 면적 사 제곱미터에 한 명씩 인원 제한도 의무가 됐습니다.
무대 운영 금지, 좌석 간 이동 금지와 같은 추가적인 제한 조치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미국, 영국, 스페인 등에서는 클럽에 대하여 춤추기 금지, 테이블에서만 음료, 식사 주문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
이런 곳에서 방역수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거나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하면 추가 제한 조처도 검토한다는 게 정부 방침입니다. 와이티엔 나혜인입니다.